로코판타지 웹툰 뮤지컬 총각일기. 총각일기 3화 돼지갈비 파티. 웅성웅성 지글지글지글.
야, 유들아, 네가 웬일이냐? 이 비싼 돼지갈비를 다 사고.
야야, 오늘 유들이가 별진이하고 헤어지고 새 출발을 한다잖아.
야, 냄새 좋은데. 여기 과수원에다가 만들었나 보다. 배꽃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피었네?
야야, 배꽃 얘기하지 마라. 새롭게 출발한다니까.
그래, 별진이가 이대 다니잖니. 여기가 원래 과수원이었는데 장사가 잘 돼서 야외까지 고깃집을 만든 거야. 내가 대롱인 아니냐.
그래, 옛날에 내가 여기를 왔었는데 그거 뭐더라? 내가 그때 청량리에서 45번을 탔나? 아니 22번이었나? 그래 맞다, 45번이다. 그 버스를 타려고 정류장에서 기다리는데 수학 선생님을 만난 거야. 그때 내가 재수할 때 아니냐. 그래서 눈을 들 수가 있어야지. 내가 수학을 원래 잘하잖냐.
야야, 근데 고기는 돼지갈비일 거고 술은 뭐 먹냐, 유들아?
이글이글이글. 불타는 눈빛들, 소주가 아닌 무언가 비싼 술을 갈망하는 눈빛들. 내가 그토록 주목받았던 때가 있었나 싶다.
야, 이런 날 먹어야지. 친구가 힘들다는데 이런 날 안 먹으면 언제 먹냐? 새로운 출발 아니냐. 모두 잊자고. 안 그냐, 유들아?
그래. 아줌마, 여기 청술 3병이랑 돼지갈비 6인분 주세요.
이야!
예.
그래, 기분이다. 청술 마시자.
그게 좀 비싸지 않냐? 난 술도 못하지만. 그래, 그거 광고하는데 그렇게 좋다며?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 맛이 일품이라지?
유들아, 요즘 기타 많이 늘었냐?
그래. 그리고 나 작사 작곡 시작했잖아.
어, 그래? 어허, 잠실 유들이가. 언제 들어보자.
그래. 오늘 왕창 마시고 나서 내가 집에 가서 들려줄게. 우리 집 가서 다 자자.
오, 예.
헤어짐을 위로해주러 온 친구들인지 먹고 즐기러 온 건지. 하지만 잠시 아픔을 잊게 해준 건 부정할 수 없는 팩트. 내가 유들유들하다고 날 잠실 유들이로 친구들은 불렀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내가 유들유들했다니 뭐 할 말은 없다. 그렇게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7만 원을 다 소진할 때까지 진탕 먹고 마셨다. 나는 잔에서도 달에서도 심지어 타는 돼지갈비에서도 별진이의 얼굴과 미소가 자꾸 보여 그때마다 술잔을 벌컥 들이켰다. 집으로 몰려온 친구들은 골방에 모두 모여 잘 준비들을 하며 눕는 자세를 취했고 나는 기타를 찾고 가사와 기타 코드가 그려진 노트를 꺼내와 노래를 시작했다. 별진이를 그리며 지었던 노래다.
이 세상에 그대와 나만이 살고 있다면 그대 마음속에 나만이 살고 있다면 저 떠오르는 태양처럼 이 뜨거운 마음을 어둠 속에 숨겨뜨는 저기 저 별이 아니어라. 그대만의 세상에 내가 머물 수 있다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그댈 향한 빛이 되리라.
아,
다음날 친구들이 떠나고 이별 후에 맞이하는 토요일 주말의 첫밤. 나는 태아의 모습으로 이불을 껴안고 동그랗게 오그리고 침대에 누워 있었다. 별진아, 별진아.
따라릉 따라릉.
여보세요?
어, 나야, 별진이.
어? 별진아.
저기, 빈에서 좀 보자.
어? 그래. 근데 너 편지에서 헤어지자고.
어, 알아. 근데 헤어지기가 힘드네.
아, 그래. 나도 지금 나갈게.
딸깍.
여보세요? 야, 쇠심줄! 애들한테 전화해서 7만 원 다시 모아봐라.
뭐? 뭐라고?
나 다시 별진이 만난다.
내가 미안해서 불렀어. 우리 헤어져야 할 것 같아, 진짜로.
어? 아니, 헤어지기 힘들다며.
어, 힘들어. 하지만 너나 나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럼 그 편지 그대로.
어, 변한 건 없어. 그냥 한 번 더 보려고.
환장할 노릇이었다. 나는 생각했다. 그래, 이런 장면에서는 멋지게 돌아서줘야 하는 거야. 그럼 별진이가 달려와 나를 안으며 울며 불며 헤어지지 말자고 할 거야. 그래, 별진아, 잘 가. 그리고 행복해.
어, 저... 그녀가 골목길로 멀어져 가자 갑자기 하늘이 노래지며 고통이 엄습해옴을 느꼈다. 나는 목이 부러지기라도 한 듯 멍한 눈으로 고개를 삐딱히 떨군 채 좀비처럼 걸어갔다. 그래서 나는 극단의 선택을 하기로 했다. 자살. 이 고통을 끝낼 방법은 죽음이라고. 그런데 어떻게 죽는 게 좋을지 생각해보았다. 우리 아파트 위에서? 그건 너무 아프고. 한강다리 위에서? 그건 너무 멀지. 그래, 그거다.
저 멀어지는 사랑, 입가에 맴돈 말, 떠나가는 그대 모습에 난 꿈속인 듯 몽롱한 걸. 저 소리 없는 별빛, 눈물마저 메마른 밤하늘 아래 나 홀로 남아 그대를 생각하네. 떠나보낸 건 사랑이 아냐. 그대 가슴만 잠시 멀어진 거야. 남아있는 건 이별이 아냐. 그대 모습이 다만 그리울 뿐이야. 가로등불이 켜진 내 사랑은 꺼진 갈 곳 잃은 이 골목길에서 그대의 꿈을 꾸네.
진짜 죽을 뻔했어. 숨 참는 걸로는 불가능해. <laughs> 미쳐가는군. 결국 내 손으로 해결 못한다면 방법은 이제 이것뿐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제가 이대로 잠들게 해주옵소서. 영원히, 영원히. 그러나 만일 제가 내일 아침 다시 눈을 뜬다면 하느님께서 별진이와의 사랑을 이루게 해주시는 것으로 알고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그래, 됐다. 이제 자자, 소등.
따각.
어쩌면 이 기도로 내 운명은 바뀌었는지도 모른다. 해결할 수 없는 청춘의 첫사랑과 이별의 아픔을 잠재울 수 없었던 나는 그저 손쉬운 도피처로 생각해낸 이 기도가 신과의 거래의 시작이 될 줄은 몰랐다.
떠나보낸 건 사랑이 아냐. 그대 가슴만 잠시 멀어진 거야. 남아있는 건 이별이 아냐.